사법연수원을 13기로 수료하고 전두환 정부 시절인 1983년 청주지검 검사로 임명되면서 법조인 생활을 시작했다. 제44대 국무총리를 역임한 법조인 출신 정치인. 박근혜 정부에서 법무부 장관을 거쳐 국무총리 2015년 6월 18일에서 2017년 5월 11일을 지냈으며 대통령 탄핵 소추 의결서가 청와대에 송달된 2016년 12월 9일 오후 7시 3분부터 차기 대통령이 취임한 2017년 5월 10일 오전 8시 9분까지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했다. 2019년 1월 15일 자유한국당에 입당하면서 본격 정치권에 투신하였으며 2월 전당대회에서 당권 도전에 나설 것을 공식화했다. 황교안 고향 1957년 4월 15일 서울특별시에서 이남 3녀 중 막내로 출생했다. 부모는 황해도 출신 실향민으로 해주시에 터를 잡다가 일사후퇴 때 월남했다고 한다. 경기고등학교와 성균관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였다. 담마진으로 군대를 면제받았다. 황교안 경력 1981년 제23회 사법시험에 합격했다. 사법연수원 13기를 마치고 검사로 임용되어 현역 검사로 활동할 당시 그가 얻은 별명은 미스터 국가보안법이며 김진태처럼 대표적인 공안검사로 알려져 있다. 그리고 노무현 정권 최대의 미운털이었다는 고백을 한 적이 있다. 공안검사로 재직하다가 2011년 9월에 검사 생활을 그만두고 변호사로 개업한 그는 법무법인 태평양의 고문으로 있었다. 황교안 박근혜 2013년에 박근혜 정부의 법무부 장관이 되었다. 법무부 장관 재임 시절에 그는 정점식 법무연수원 기획부장 등 소위 공안통 검찰 간부들과 함께 2013년 11월 5일 통합진보당 해산 심판을 직접 청구했다. 황교안 통합진보당 해산. 황교안이라는 인물을 대중에게 알린 사건. 황교안은 법무장관 재직 중 통합진보당 위헌정당 해산을 헌법재판소에 직접 청구했고 최후변론에서 통합진보당 측 변호를 맡았던 이정희와의 최후변론 대결이 주목받았다. 당시 여론조사에서는 통합진보당 해산 지지가 더 높았다. 변론에도 직접 나섰다. 이 사건을 계기로 보수진영에서 차기 대권 주자로 황교안을 언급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입만 열면 무식함을 드러내는 김무성이나 보수로 인정받지 못하는 유승민보다 명확하게 보수 이념을 말하는 황교안이 낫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때만 해도 김무성, 반기문의 지지에 가려져서 두각을 드러내지는 못했다. 어쨌든 헌재판 결과 여론전을 승리로 이끈 실적을 인정받아 국무총리로 영전. 황교안이 통합진보당 해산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낸 일화가 있다. 당시 통합진보당 측 변호를 맡았던 이재정 변호사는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로 제20대 국회의원이 되었다. 이재정 의원은 대정부 질의에서 황교안에게 통합진보당 해산도 박근혜 대통령 후보 시절 대선 토론에서 이정희 대표가 당신 떨어뜨리러 나왔다라는 말을 괘씸하게 여긴 최순실 언니가 기획했다는 보도가 있다. 고 말하자 황교안이 그건 다른 누구가 아닌 내가 했다. 고 반박. 이에 이재정은 지금 그거에 대해 물어보지 않았다고 하고 오방끈에 대해 물어보려고 했는데 황교안은 계속 내가 사실이 아닌 걸 정확히 아니까 짚고 넘어가겠다고 기싸움 시전. 사법연수원을 13기로 수료하고 전두환 정부 시절인 1983년 청주지검 검사로 임명되면서 법조인 생활을 시작했다. 제44대 국무총리를 역임한 법조인 출신 정치인. 박근혜 정부에서 법무부 장관을 거쳐 국무총리 2015년 6월 18일에서 2017년 5월 11일을 지냈으며 대통령 탄핵 소추 의결서가 청와대에 송달된 2016년 12월 9일 오후 7시 3분부터 차기 대통령이 취임한 2017년 5월 10일 오전 8시 9분까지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했다. 2019년 1월 15일 자유한국당에 입당하면서 본격 정치권에 투신하였으며 2월 전당대회에서 당권 도전에 나설 것을 공식화했다. 황교안 고향 1957년 4월 15일 서울특별시에서 이남 3녀 중 막내로 출생했다.
부모는 황해도 출신 실향민으로 해주시에 터를 잡다가 일사후퇴 때 월남했다고 한다. 담마진으로 군대를 면제받았다. 경기고등학교와 성균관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였다. 황교안 경력 1981년 제23회 사법시험에 합격했다. 사법연수원 13기를 마치고 검사로 임용되어 현역 검사로 활동할 당시 그가 얻은 별명은 미스터 국가보안법이며 김진태처럼 대표적인 공안검사로 알려져 있다. 그리고 노무현 정권 최대의 미운털이었다는 고백을 한 적이 있다. 공안검사로 재직하다가 2011년 9월에 검사 생활을 그만두고 변호사로 개업한 그는 법무법인 태평양의 고문으로 있었다. 황교안 박근혜 2013년에 박근혜 정부의 법무부 장관이 되었다. 법무부 장관 재임 시절에 그는 정점식 법무연수원 기획부장 등 소위 공안통 검찰 간부들과 함께 2013년 11월 5일 통합진보당 해산 심판을 직접 청구했다. 황교안 통합진보당 해산. 황교안이라는 인물을 대중에게 알린 사건. 황교안은 법무장관 재직 중 통합진보당 위헌정당 해산을 헌법재판소에 직접 청구했고 최후변론에서 통합진보당 측 변호를 맡았던 이정희와의 최후변론 대결이 주목받았다. 당시 여론조사에서는 통합진보당 해산 지지가 더 높았다. 변론에도 직접 나섰다. 이 사건을 계기로 보수진영에서 차기 대권 주자로 황교안을 언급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입만 열면 무식함을 드러내는 김무성이나 보수로 인정받지 못하는 유승민보다 명확하게 보수 이념을 말하는 황교안이 낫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때만 해도 김무성, 반기문의 지지에 가려져서 두각을 드러내지는 못했다. 어쨌든 헌재판 결과 여론전을 승리로 이끈 실적을 인정받아 국무총리로 영전. 황교안이 통합진보당 해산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낸 일화가 있다. 당시 통합진보당 측 변호를 맡았던 이재정 변호사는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로 제20대 국회의원이 되었다. 이재정 의원은 대정부 질의에서 황교안에게 통합진보당 해산도 박근혜 대통령 후보 시절 대선 토론에서 이정희 대표가 당신 떨어뜨리러 나왔다라는 말을 괘씸하게 여긴 최순실 언니가 기획했다는 보도가 있다. 고 말하자 황교안이 그건 다른 누구가 아닌 내가 했다. 고 반박. 이에 이재정은 지금 그거에 대해 물어보지 않았다고 하고 오방끈에 대해 물어보려고 했는데 황교안은 계속 내가 사실이 아닌 걸 정확히 아니까 짚고 넘어가겠다고 기싸움 시전. 요즘 자유한국당 전당대회에 관한 수많은 논란과 부정적인 이슈만을 낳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전당대회를 시작하기 전에 김진태 의원을 비롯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개최한 공천회에서 나온 5.18 망언으로 인해 온 국민적 분노가 대한민국을 휩쓸고 있습니다. 조선TV를 제외한 보수 언론들조차 5.18 망언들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여기에 TV 토론회에 나오는 황교안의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관련된 발언 등이 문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황교안은 남자 박근혜, 박근혜 아바타라고 불렸었는데 결국 이번 전당대회에서 보여준 모습이 박근혜 아바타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진태 의원은 여전히 강성 친박을 등에 업고 강성 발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지역구인 춘천에서 김진태 반대 집회를 열까요? 아무리 오세훈이 노력한다고 해도 결국 황교안의 독주에 김진태의 추격전 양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간다면 자유한국당은 다음 총선에서 지역정당으로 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권은 꿈도 꿀 수 없는 정당이 되어버리는 거죠. 더군다나 대한민국의 슬픈 현실은 건전한 보수정당이 없다는 것입니다. 바른미래당의 유승민 의원은 자유한국당과의 합당을 생각하는 듯한 발언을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유한국당은 극우정당으로 기울어가며 보수 정당은 사라지고 있습니다.